반려견 특보 토리와 뭉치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토리와 뭉치가 할 얘기는 사람과 동물 모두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모두가 행복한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만들어요. 고맙습니다.
춘천 시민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한 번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 사람의 리더가 나라를 흥하게도 나라를 망하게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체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최소한 국민에게 충성하는 충직한 일꾼, 살림을 잘할 유능한 일꾼, 그리고 그 유능함이 이재명처럼 성남시, 경기도 민주당을 통해서 검증된 사람을 쓰면 이 나라도 지금보다는 훨씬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저는 국민들 속에 있었습니다. 가장 국민들의 입장을 정확하게 반영했고, 가장 국민들의 이해관계를 잘 반영해서 가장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국민들이 맡긴 권력을 행사했어요. 국가도 마찬가지로 앞으로는 국민의 뜻에 따라 국민의 의지가 가장 존중되는 그런 나라 만들어야죠. 그게 민주국가 아닙니까? 그게 민주공화정 아닙니까? 그게 진짜 대한민국 맞습니까? 그 진짜 대한민국을 향해서 누가 뭐라 하든지 신경 쓰지 말고 우리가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것을 우리 손으로 투표로 확실하게 증명합시다, 여러분.